몸에 좋다는 귀한 식품을 찾아간 곳은 정읍시 옹동면의 용이마을입니다.
아, 여기에 임금님께도 드릴 만한 아주 귀한 음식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.
예.
어떤 식품인지 보여주실 수 있어요?
예.
오, 이게 뭐예요? 언뜻 보기에는 시커먼 된장 같기도 하고, 인삼 냄새가 나거든요.
예.
한번 먹어봐도 되죠?
예, 예.
아주 독특한 맛이 나는데 이게 지금 뭐예요?
예, 이 제품이 원래 동해보감에도 기록된 경옥고입니다. 그런데 경옥고는 원래 4가지 약재만 들어갑니다. 그런데 저희는 5가지가 더 첨가돼서 건강을 유지시킬 수 있는 좋은 재료가 더 첨가된 제품이 이 진상고입니다.
진상고에 뭐가 들어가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아저씨를 따라 들판에 나가봤거든요.
네, 들판에서 뭔가를 열심히 지금 캐고 계시는데 뭐예요?
작대기 같은
예, 저도 궁금하더라고요.
<laughs> 예.
아우, 지금 이게 뭐예요? 날씨도 추운데 여기서 뭘 캐고 계시네요?
네, 이게 생지황입니다.
생지황이요?
예.
아, 이렇게 겨울철인데도 이게 안 썩고 있네요.
예, 옹동 이 마을에서 나는 이 생지황은 토질이 잘 맞습니다. 배수도 잘 되고 사적 토질이라 오랫동안 보관해 놓고 캐도 아주 품질이 좋습니다.
이곳 정읍 용이마을은 땅이 기름져서 옛부터 생지황의 명산지로 알려져 있는데요. 그래서 생지황을 주 원료로 하는 진상고 또한 용이마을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.
네.
할아버지, 이 생지황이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?
보약이죠. 보약. 젊은 사람도 좋고 늙은이도 좋고.
응. 응.
늙은 사람은 다리 하추가 약하니까 이 소 사고를 사다가 이 구징하고 사먹고 넣어 데려가지고 그냥 먹으면 이 다리 힘이 좋아져.
예. 예. 다리에 힘이 좋아져? 오. 그리고 또 어디가 좋아요?
그리고 이제 젊은이들은 이제 그 기운 부족하고 쇠약, 기운이 쇠약을 찍어 이제 이것을 넣어서 고아 먹고 그러면 참 좋은 것이라고 이게.
이렇게 좋은 생지황이 진상고가 되기까지 과정을 한번 살펴볼까요?
네.
일단 세척 과정을 거칩니다.
진짜 빨래하는 것처럼 하시네요.
네.
그래야 흙이 빠지거든요. 아, 나도 원래 이렇게 팔 힘이 있어가지고 빨래 잘하거든요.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자신만만해 했지만, 예. 빨래를 많이 안 해본 솜씨예요. 제가 압니다.
생지황 뚝뚝 부러지는 소리밖에 안 나. 이거 다 주우면 안 돼요?
이렇게 깨끗이 씻겨진 생지황은 하루 정도 건조해서 물기를 없애고 분쇄 과정을 거칩니다.
네, 겉으로 봐서는 꼭 인삼 같아요.
예.
예, 그렇죠.
예.
분쇄한 생지황은 저렇게 즙을 내는데요.
오, 즙을 내서 쓰는군요. 저는 통째로 쓰는 줄 알았는데. 예.
와, 색깔이 참 예쁘네요.
예, 짜낸 지 하루 정도 지난 생지황 즙은 약효는 변함없지만 저렇게 색깔이 검어진다고 하네요.
근데 이걸 왜 항아리에다 붓는 거예요?
네.
네. 동의보감 책에 기록된 허준 선생의 비방에 의하면은 경옥고를 다룰 때 이런 항아리 제품이나 다릅니다. 그래서 이 항아리 제품에다 다리게 된 것은 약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영양분을 파괴되지 않게 해서 고열에 의해서 스팀이나 이런 스텐 제품이나 다리게 되면은 약성이 파괴됩니다. 그래서 이런 항아리 제품에다 다리게 됩니다.
그럼 이제 다 끝난 거네요?
아니죠. 여기다 또 각종 재료를, 약재료를 넣고 혼합을 해야 됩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진상고는 생지황뿐만이 아니라 많은 약재가 들어가는데요. 경옥고에 들어가는 생지황, 인삼, 백복령, 꿀 등의 기본 약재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좋은 녹용과 대추 등 5가지 약초가 더 들어간다고 합니다.
네.
네, 뭐 식품이라기보다는 이 보약에 가까운 것 같아요.
예, 그렇다고도 할 수 있죠.
좋은 건 다 들어가네요. 네.
여기는 이것도 처음 보는 거거든요? 이게 맛이 참 달콤하거든요? 이게 이름이 뭐예요?
이게 하수오입니다. 네.
하수어요? 이름이 되게 독특하네요.
예.
이게 뭐 어디에 좋은 거예요?
이 하수오는 까마귀한테 네가 어째서 까매졌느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하수오를 먹어서 까매졌다 그런 유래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하얀 머리가 난 사람들도 이것을 드시게 되면은 까만 머리가 될 정도로 좋은 효과가 있다는 이 하수오입니다.
아, 이거 색깔 아주 예뻐요. 이거 뭐예요?
네, 이건 구기자입니다.
구기자요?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이건 또 어디에서 쓰는 거예요?
예. 네, 구기자는 우리들의 그 뼈의 골수를 채워주고 정력을 보강해주며 또 골다공증에 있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
게다가 폐에 좋다는 맥문동까지 들어간다고 합니다.
네, 여러 가지 약초가 들어가서 뭐 건강을 위한 식품이네요.
네.
예, 이렇게 가루를 낸 약초들은 무게를 정확히 재서 생지황즙과 혼합을 합니다.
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팍팍 돌려주세요. 자, 좀 섞이는 것 같아요.
네.
예, 이렇게 혼합이 끝난 약재들은 한지로 밀봉을 해서 가열을 하는데요.
네. 이건 물 아닙니까?
예,
예.
아니, 어휴, 그런데 왜 이렇게 여기다 물을 채우시는 거예요?
물이에요.
네, 이 제품을 항아리에다 직접 열을 가해서 달이면은 여기에 좋은 그 성분이 파괴돼서 제대로 약효가 나들 않습니다. 그래서 물을 담그고 여기다 물을 끓여서 끓는 물 속에서 중탕을 해서 이 데려야만이 제대로 효과가 납니다. 그래서 달이는 과정에서나 저희가 아까 생지황 씻을 때 그 과정에서나 물이 한 방울이라도 들어가면은 이 제품에 변질이 생깁니다. 그래서 달이는 과정에서도 저희가 물 한 방울도 들어가지 않게끔 많이 심혈을 기울이면서 다리고 있습니다.
진상고를 달일 때는 약 100도씨의 물로 닷새간 중탕을 해 달이는데요. 사흘 동안을 같은 온도로 달인 다음에 하루는 찬물에 넣어 식히고 또다시 하루를 뜨겁게 달이는 과정을 반복하면 왕에게 진상했다는 건강식품 바로 그 진상고가 완성이 됩니다. 아, 자, 이제 5일 동안 달여진 진상고를 개봉하는 순간입니다. 아, 이게 바로 진상고군요. 어디 한번. 5일 동안이나 달여져서 그런지 굉장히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을 것 같아요.
예, 그렇습니다. 예, 5일 동안 달여졌기 때문에 맛도 순하고 먹기도 좋고 독특한 향이 있으면서 아주 좋습니다, 먹기가. 그리고 오장육부를 튼튼하게 하면서 여성들에게는 혈액순환도 잘 시키면서 몸도 따뜻하게 해주고.
그러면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좋겠네요.
그렇죠.
아유, 그럼 좀 더 먹어봐야지. 자,
<laughs> 무슨 고추장 먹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예.
아주 맛있어요. <laughs>
네.
야, 어떤 맛일지 한방 여러 가지 약재가 들어가서 아주 뭐 건강식품인데 진상고 요즘 뭐 봄이어서 한참 몸이 나른한 분들 많을 텐데
<laughs> 네.
예.
요즘 때를 잘 맞춰서 소개를 잘 해준 것 같습니다.
예.
그래서 그렇게 김태숙 씨가 상큼해졌군요, 오늘 아침에.
아, 저는 항아리 안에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. 계속 맛을
<laughs> 예,
아, 예.
보는데.
그래요.
예.
예, 원래 이 진상고는
예.
음,
고혈압이나 몸이 허약한 분들한테 아주 좋다고 하거든요.
예.
음,
사실 이 진상고는 용이마을의 특산물인 생지황 때문에 더욱 자랑거리가 됐다고 하는데요.
예,
예.
생지황이야말로 오래 복용하시면 정말 몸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.
음, 음,
그래요. 이 정성이 첨가돼서 더 귀한 식품인 것 같은데요. 오늘 화면 보시는 어르신들, 아우, 나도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.
음, 음, 네,
효도 선물로도 더 이상 좋은 게 없을 것 같아요. 예.
그래요.
예, 그럴 것 같아요.
잘 봤습니다.
예, 잘 봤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.
예.